wendy티비 지, wendy,giwonTV입니다.
오늘은 미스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.
일단 아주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알로에 soothing gel을 한 이, 아이고, 한 반, 여기 정도쯤 채워주세요. 한 어느쯤이면요.
일단 정, 일단 재료는 정제수와 이거
soothing gel, 알로에 이 정도 채워주시고요.
soothing gel 알로에와 스파츌라
정제수를 칼칼 <laughs> 부어줍니다. 근데 여기 막 부으면은요 안 되니까요. 뚜껑에다가 <laughs> 해가지고, 아이고, 뚜껑에다가요 달아주세요. <gasps>
한 이 정도씩 해가지고
흘렸다. 옆에 휴지가 있지. 아이고, 죄송합니다.
잠시만요. 넣어주시면 돼요.
잠시만요. 일시정지 해주세요.
정제수를 다시 부어서
조금만 부어주시면 돼요. 돌발 상황이 방금 일어났어요. 조금 조금씩 비워, 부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저처럼 칼칼 부어주시다가요. 아까처럼 흘리는 경우가 많답니다. 흘렸다. 오, 딱 맞아.
괜찮아.
그러니까
만들기 되게 쉬워요.
흘릴 수도 있으니까 휴지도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이제 이거 뚜껑을 닫아주세요. 이렇게 넘쳐 흐르거든요. 꽉 채우면 닦아주시면 돼요. 넘쳐 흐르면.
이제 체린이 진짜 가게에서 파는 미, 미스트처럼 되게 잘 만드는데 걔한테 만들어 달라 할래? 그래서 너도 하나 줄게.
이게 잘 안 흘러지거든요.
다 됐습니다. 이제 한번 뿌려볼게요, 웬디님한테.
아직 쉬기 쉬기. 아, 차가 흐른다. 제가 좀 많나봐.
한번 뿌려봐.
힘들어야 돼.
그래도 이런 건 전문가들이 만드는 게 더 예, 더 잘 만들어져.
우와, 냄새 좋다.
어디? 한번 뿌려봐. 너 안경 벗고.
뿌렸어.
얼굴에다.
안 뿌렸어.
뿌려볼게요.
아.
안녕히 계세요. wendy,giwon티비였습니다.